네, 안녕하십니까. EDB 코리아에서 지사장을 맡고 있는 이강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오늘 라이브로 진행이 된다고 해서 살짝 긴장은 되는데요. 하여튼 준비한 내용 성심성의껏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DBMS Transformation, 즉 클라우드 시대에 과연 기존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들을 지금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면 과연 오픈소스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전환을 할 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또 어떤 방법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그 중요한 내용들은 한 네 가지로 요약이 될 텐데요. 첫 번째는 최근에 오픈소스 DBMS 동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EDB가 오픈소스 DBMS에서 어떻게 리더가 되었는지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어떻게 클라우드 환경에 부드럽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픈소스 DBMS 동향입니다. IDC와 마이크로소프트가 공동으로 작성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보고서에 보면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의 성장률을 매년 35.3%로 파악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 2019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20년도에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운영 플랫폼으로 선택을 할 때 오픈소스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했다라는 결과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만큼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가 클라우드의 성장과 함께 지속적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는 반증이 될 것 같고요. 또 이러한 내용들은 저희가 dbengines.com이라고 하는 DB 랭킹을 조사하는 기관에서도 발표한 내용과 일맥상통하는데요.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한 데이터베이스 지명도를 분석하는 그래프를 보시면 2021년도 초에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의 지명도가 상용 데이터베이스를 앞지르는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글로벌하게 어떤 검색 엔진이나 어떤 다양한 블로그라든가 어떤 시스템적인 질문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이제는 상용보다는 오픈소스에 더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의 적용 영역을 분석해 보면 이 지리정보 시스템, GIS 영역에서는 이미 상용보다는 오픈소스 DB를 100% 이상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계열 데이터, 그다음에 document를 저장하는 부분이라든가 wide column, key value, 그리고 서치 엔진 등의 이미 오픈소스가 데이터베이스가 널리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를 많은 기업에서 도입을 하고 있느냐? 첫 번째는 비용 이슈겠죠. 상용 데이터베이스의 높은 라이센스 가격 구조를 license free라고 하는 저비용의 구조로 바꿀 수가 있고요. 상용이 도입 비용, 유지보수 비용, 업그레이드 비용, 인건비, 그리고 추가 옵션, 이 모든 것들이 비용으로서 예산으로서 책정이 되어야 한다는 반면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는 이 중에서 유지보수 비용, 즉 subscription에 해당하는 유지보수 비용과 인건비 이 두 파트만 예산으로 잡으면 도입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큰 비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업에서 의사결정하시는 분들이 우선적으로 오픈소스를 도입하게끔 또는 검토하게끔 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 내재화입니다. 저희가 오픈소스 얘기를 하게 되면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 vendor lock-in에서 해제될 수 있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동안은 vendor가 제공하는 기술이나 소프트웨어를 그냥 사용하고 간단한 교육을 받으면 됐지만, 이제는 오픈소스를 도입함으로 해서 기업이 스스로 내부 엔지니어들이 그 제품을 충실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 또는 외부의 도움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끔 기술을 내재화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vendor의 종속성을 탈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필요한 부분만 구독 형태로 vendor의 지원을 받으면 되는 거죠. 이러한 비용 이슈와 기술 내재화 이 두 가지 때문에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를 도입하고 있다는 것이 알려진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비즈니스 상황에서 저희 EDB는 어떻게 리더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EDB를 말씀드리기 전에 PostgreSQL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history부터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1975년도에 UC 버클리에서 마이클 스톤브레이커 박사가 데이터베이스의 컨셉을 제일 먼저 논문으로 발표를 하셨죠. 그리고 이러한 논문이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발전이 되어서 90년대 중반에 PostgreSQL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즉 Ingres의 후손이다 라고 해서 PostgreSQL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2004년도에 저희 EDB가 그러한 대열에 합류를 해서 단순히 기술 개발을 위한 커뮤니티에서만 머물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기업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성숙도를 제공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로 재개발하고 또는 협력할 수 있는 모델을 제시를 했죠. 그래서 상당히 오랜 역사 동안 개발이 되어온 데이터베이스임에도 불구하고 2000년 초반에 들어서서 저희 EDB와 같은 기업을 위한 기술을 접목시킨 업체들과의 협업을 통해 가지고 PostgreSQL은 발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화가 2004년도에 EDB가 join함으로 해서 진화가 거듭되어 왔고요. 지금은 오라클 호환성을 탑재하는 그러한 그 enterprise급 데이터베이스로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저희가 2007년부터 적용시킨 기술들은 병렬 처리 부분이라든가, 그다음에 logical replication, 그리고 hot standby, 그리고 컨테이너, 그러니까 이러한 다양한 최신의 기술들을 기업에서 쓸 수 있게끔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EDB Postgres Advanced Server는 PostgreSQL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즉 기업 사용자의 pain point에 집중해서 재개발한 제품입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GS 인증 1등급을 획득을 했고요. 때문에 저희가 공공 분야에서도 초대를 받고 많은 지원을 진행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죠. 먼저 개발 측면에서는 다양한 개발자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200개 이상의 패키지된 유틸리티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 향상을 위해서 query optimizer hint, wait event 분석, partitioning, 병렬 처리 기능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체 관리 보안 tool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이미 고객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third party tool하고의 호환성도 이미 체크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쓰고 계시던 상용 데이터베이스 중에 오라클과의 90% 이상의 스키마 호환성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90% 이상 호환되는 제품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전환 기간을 단축시키고, 그리고 그에 필요한 공수를 최소화하는 그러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자는 오라클의 그 호환성을 위해서 별도의 중간 layer가 들어갔기 때문에 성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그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예 DB kernel 내에서 parser를 개발함으로 해가지고 오라클의 명령어나 오라클 데이터가 인식되게끔 그런 성능 이슈는 제거를 했습니다. 저희 데이터베이스를 개발하는 개발진들은 PostgreSQL 커뮤니티의 전문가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300명 이상 되시는 분들이, 엔지니어 분들이 EDB 팀을 구성하고 계시고요. 이 중에 26분이 PostgreSQL 커뮤니티의 공헌자이시며 committer이십니다. 이 얘기는 커뮤니티 제품의 발전과 EDB의 발전이 함께 하고 있다는 거고, 서로 상생하기 위한 그런 구조를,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PostgreSQL을 지원하고 스폰서하는 업체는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뭐 VMware라든가 NTT, 후지츠, 그리고 심지어는 뭐 구글도 이러한 PostgreSQL의 발전을 위해서 스폰서하고 계시는 업체들인데요. 그 중에 27.4%에 해당하는 부분을 저희 EDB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퍼센테이지는 저희가 투입하는 개발 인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의 PostgreSQL 발전을 위해서, 개발을 위해서 함께 힘쓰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죠. 때문에 국내에서도 PostgreSQL 커뮤니티 버전을 사용하고 계시는 고객, 그리고 또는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는 고객, 그리고 이 둘 다 이용하시는 고객 모두 저희를 통해서 지원을 받으시면 어떤 뭐 복수의 업체가 없어도 저희를 통해서 지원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그 내용이 되겠고요. 이러한 노력 끝에 저희 그 올해 현주소를 말씀드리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5,400명의 운영 고객을 확보했고요. 그리고 91%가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에 적용하셨던 고객은 40%에 이르고요. 그리고 PostgreSQL 커뮤니티 창립자는 현재 두 분이 저희 회사의 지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러한 EDB Postgres Advanced 서버는 어떤 분야에 적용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요 적용 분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경우, 즉 이전보다 확장성과 보안성 그리고 개발 신속성을 위해서 저희 EDB를, ePaaS를 선택해 주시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기존 상용 데이터베이스에서의 전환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이 오라클이긴 하지만 MS SQL이나 DB2에서 이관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신 고객도 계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상용에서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로 전환을 하고 이 전환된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환경에서 운영하시는 고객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단순히 어떤 뭐 DBS라든가 RDS뿐만 아니라 어떤 컨테이너 환경에서도 DB를 구축하시고자 하는 고객분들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먼저 신규 애플리케이션 부분을 보겠습니다. 신규 애플리케이션은 아무래도 업데이트 주기나 개발자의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을 하시는데요. PostgreSQL 같은 데이터베이스는 뭐 SQL 컨테이너나 JSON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해서 개발 생산성을 극대화시키고 또는 개발 프레임워크와 통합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개발 신속성을 위해서는 다양한 layer의 tool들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관리, 통합, migration, 그리고 보안 관련된 부분들이 다 개발자 편의성을 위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라클에 익숙하신 개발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query hint라든가 function 패키지들도 보시는 리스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고객들이 사용하고 계시던 다양한 third party tool하고의 호환성도 중요할 텐데요. 데이터베이스를 전환했다고 해서, 도입했다고 해서 기존 tool들도 변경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국내외의 유수의 CDC, 백업, clustering, 뭐 다양한 접근제어 암호화 제품들하고의 호환성 체크를 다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고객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그 third party tool들에 대해서 호환성 체크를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legacy 데이터베이스에서 migration인데요. 저희는 오라클을 포함한 상용 DB에서 저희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 이관하도록 다양한 경험과 도구를 지원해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오라클 호환성을 아예 제품 자체적으로 탑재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러한 전환 작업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자동 전환 도구와 서비스를 함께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도구만 제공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 전문 엔지니어가 함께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가이드를 해드리고 실제 전환 작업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라클 호환성은 저희가 스키마 레벨에서 보면 90% 이상의 호환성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상용 데이터베이스에 익숙한 개발자나 운용자를 위해서 별도의 교육 과정, 그리고 심지어는 자격증까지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육기관은 이 교육 과정은 제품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보수 교육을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유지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호환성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동화된 전환 도구 이용이 필요할 텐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Migration Toolkit이라고 하는 command line 레벨에서 자동 전환 tool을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고객이 직접 저희 migration portal에 들어오셔서 이관 테스트 작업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겟이 되는 전환 대상이 되는 업무를 EDB Postgres로 전환했을 때 얼마만큼 난이도가 있고 공수가 필요한지에 대한 분석 리포트까지도 자동 생성해서 제공해드리는 기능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데이터 스키마를 전환했다고 해서 전환이 끝난 건 아니죠. 가장 중요한 업무인 이제 애플리케이션에서의 query를 전환을 해야 될 텐데요. 자, 그런 그 query 전환에 대한 부분들은 다음 세션에 그 전문가분들하고 함께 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전환 도구와 전환 방법, 그다음에 전환 기능을 이용을 해서 5단계의 전환 절차를 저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분석과 DB migration 단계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전환하고 도입했을 때 필요한 공수, 난이도를 저희가 검증해서 reporting을 해드리고요. 그 reporting을 기반으로 해서 전체 프로젝트의 기간과 투입 인력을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산정된 인력과 기간으로 해서 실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수정이 이루어지고 테스트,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5단계의 전환 절차를 저희가 공통적으로 대부분의 고객들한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migration 전환 검증의 reporting에 대해서 혹시 필요로 하시면 저희가 샘플 데이터를 전달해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저희가 무상으로 전환 검증을 또 해드리고 리포트까지 만들어 드리는 서비스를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이렇게 전환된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로 옮겨야 되겠죠. 클라우드로 옮기기 전에 첫 번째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고가용성입니다. 아무래도 기업용 서비스가 클라우드로 이관이 되면 어떻게 고가용성을 확보를 할 것인가가 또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요. 그리고 이러한 그 클라우드 전문적으로 managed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도 함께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구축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향후에 컨테이너를 이용한 microservice architecture도 확장 가능한지도 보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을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는지의 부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 EDB는 과거 trigger 방식의 replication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진화를 해봤습니다. 현재는 logical streaming replication, 제품으로는 bidirectional replication이라는 tool을 올해 저희가 함께 런칭을 했고요. Bidirectional replication은 Always on architecture를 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이중화 구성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Enterprise Failover Manager라든가 어떤 replication 서버 기능도 있지만, 이러한 그 고가용성, 기존의 고가용성 tool들은 보통 뭐 10초 이내에 failover를 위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3초 이내, 2초 이내, 즉 초고가용성의 Always on architecture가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Bidirectional Replication 기능을 제안을 드립니다. 그래서 99.999%까지의 가용성이 필요한 업무에는 BDR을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몇몇 고객에서는 실제 BDR을 테스트해서 도입 여부를 검토를 하고 계십니다.
BDR과 기존의 이중화 도구하고의 차이점은요. BDR은 전 세계적으로 지역으로 분산되어 있는 경우에 적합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local 영역일 경우에는 그냥 기존에 제공해드렸던 이중화 도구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rolling upgrade나 zero downtime 마찬가지로 BDR 적합하고요. 정기 점검 시간에 업그레이드를 하면 된다라고 하시면은 EFM과 같은 이중화 도구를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유형으로는 지불 결제, call routing, 글로벌 협업인 경우에는 BDR, 그리고 비용 청구, 인사관리, 고객관리와 같은 업무에는 기존 이중화 솔루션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BDR에 대한 테스트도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전문성인데요. 아무래도 공공사업 대부분 최근에는 이제 민간 클라우드 first 그 기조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민간 클라우드 업체들하고의 협력 관계가 되게 중요할 텐데요. 저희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미 KT 유클라우드나 뭐 네이버 MVP 그리고 뭐 카카오, 가비아하고는 지금 협업 관계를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수 클라우드 이관 경험이나 공공 업무 이관 경험을 통해 가지고 이런 축적된 노하우가 손쉽게 클라우드 이관을 위해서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클라우드 네이티브 Postgres라고 하는 컨테이너 기반의 제품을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컨테이너 이미지와 Kubernetes Operator. 근데 아직 국내에서는 사례는 없는데 해외에는 이미 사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사례가 만들어지고 POC가 완료되는 고객이 있으면 바로 제품, 이러한 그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는 자리를 따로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따끈따끈한 내용들인데 저희가 지난주에 런칭한 서비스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운영을 할 때는 마치 DBaaS의 영역에 데이터베이스 서비스가 필요할 텐데요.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기반의 DBaaS 서비스를 런칭을 했습니다. 이름은 BigAnimal이고요. 그래서 아직 국내에는 공식적으로 런칭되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북미하고 유럽에서는 이미 런칭이 돼서 많은 분들이 특히 MS 애저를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DBaaS 서비스에 저희 제품을 선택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클라우드 migration을 위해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DBaaS, Kubernetes, virtual machine. 어떤 것을 선정하냐는 바로 지금 전환하고자 하는 업무의 성격, 그리고 그 전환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력, 이런 부분이 있을 텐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랑 상담을 통해서 가장 최적의 방법과 최선의 기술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ePaaS는 10년 이상의 경험이 집적된 오라클 호환성을 갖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제품을 클라우드로 이관하기 위해서, 특히 컨테이너로 이관하기 위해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제품이 이제 Kubernetes Operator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환경에서 초고가용성이 필요한 업무이다 라고 하시면 저희가 양방향 복제가 가능한 BDR 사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관리형 ePaaS 클라우드 DBaaS로는 BigAnimal을 최근에 런칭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EDB는 PostgreSQL 회사로서 글로벌 오픈소스 표준을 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지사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또 채팅창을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우리 EDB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신 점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또 다행스럽게 우리 또 EDB의 우리 또 실무자께서 잘 이렇게 답신을 해주셔서 아주 궁금한 점이 잘 풀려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 궁금한 점을 한번 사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EDB가 아주 유명한 거는 잘 알고 있는데요. 예, 그 타 오픈소스 DBMS 대비 EDB의 강점을 말씀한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고 싶을까요?
보통 이제 EDB라고 하면은 앞서 제가 처음 몇 번째 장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오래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30년 넘게 개발이 된 데이터베이스고요. 그러한 그 안정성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를 지속적으로 진화시켜 왔고, 진화시킨 그 와중에 최신 기술들을 탑재를 해서 점차적으로 어떻게 하면 기업 고객의 최선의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을까? 항상 그런 고민들을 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희는 스스로가 이제 PostgreSQL에 미친 광신도다라는 얘기들을 스스로 하는데요. 그만큼 열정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도의 반응도 좋고, 또 한번 저희랑 그 인연을 맺은 고객분들은 저희를 믿고 사용하고 계시고 또 계속 갱신을 하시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보통 이제 뭐 공공기관이라든가 이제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보통 기존 DBMS에서 이런 EDB로 이관하는 것이 얼마나 쉬울까 어려울까 상당히 좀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어떨까요?
그렇죠. 그냥 단순히 쉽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네.
사실은 그거는 전환을 하고자 하는 업무의 어떤 복잡도, 성격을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요. 뭐 단순히 그러한 그 전환 도구라든가 전환 방법론이 없이 무조건 이걸 한다면은 경험 있는 엔지니어가 들어가서 분석하고 이관하고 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이제 수작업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가능한 한 자동화시킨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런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노하우이고 기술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는 기존에 쓰고 있던 데이터베이스를 최대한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 하나, 그리고 재활용이 안 되는 부분을 전환할 수 있는 전환 기술 하나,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년간 해왔던 경험 있는 엔지니어, 이 세 가지가 이제 가능한 한 고객이 원하는 시간 내에, 원하는 기간 내에 전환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우리 그 EDB, 우리 이강희 지사장님께서 뭐 DBMS, EDB로 옮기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고 솔루션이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기업과 공공기관분들은 한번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퀴즈 타임입니다. 자, 여러분, 자, 준비되셨죠? 순발력입니다. 여러분들 그 발표 잘 들으셨던 분들은 아주 쉽게 맞출 수 있는 건데요. 잘 들어보세요. PostgreSQL에 가장 많은 기여를 하고 있는 우리 EDB는 그 로고 또한 PostgreSQL을 상징하는 이 동물을 형상화하여 만들었는데요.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채팅창에 올려주시죠. 선착순입니다. 어렵나요? EDB의 로고, 어떤 동물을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네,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치킨이 걸려 있습니다. 5, 4, 3, 2, 1. 네. 바로 끝나자마자 네, 정답들이 주르르 올라왔는데요. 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네. 우리 윤두원 씨께서 코끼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사장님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코끼리 정답입니다. <laughs> 여러분 쉬웠죠? 네, 코끼리입니다. 자, 우리 윤두원 씨께는 말씀드린 대로 치킨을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 윤두원 씨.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EDB는 지난 11월 2일 Fully Managed PostgreSQL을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런칭했는데요. 끝에 방금 말씀해 주셨습니다. 큰 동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EDB 브랜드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시간 5초입니다. 5, 4, 3, 2, 1. 네, 조금 좀 어렵나요? 아주 쉬운 건데 다시 한번. 아, 코끼리는 아직 아까 한 거고요. 네, 다시 이게 또 어렵나 보네요. 우리 지사장님께서 끝무렵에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우리 강미정 씨가 big animal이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김문정 씨, 아니, 한번 있어봐라. 어휴, 막 지금 막 copy paste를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요. 강미정 씨가 맞추셨습니다. 강미정 씨, 우리 강미정 씨에게는 아이스크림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퀴즈와 우리 또 질문 사항들 모두 해서 우리 EDB의 좋은 솔루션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데이터베이스 이전할 때 꼭 한번 우리 EDB 제품 꼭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사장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